내일 아침까지 동해안 비 찬바람에 기온 뚝 떨어진다. 오늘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의 비구름은 동쪽 바다로 빠져나가면서 비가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남해안, 제주 지역에는 산발적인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비는 내일 일요일 아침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일부 지역에서는 비교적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을 보면 강원 영동 지역은 최대 30mm, 경북 동해안은 최대 20mm, 그리고 남해안과 제주 지역은 5mm 안팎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며 체감 온도가 크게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가 오는 지역에서는 도로가 미끄럽고 시야가 좁아지니 주말 이동 시 감속 운전과 안전거리 확보가 필요합니다. 현재 전남 흑산도와 홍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며 해상에서는 순간적으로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대부분 해상에서 물결이 최고 3.5m까지 높게 일어날 전망이라 어선이나 해상활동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동해안에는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고 있어 해안가 접근도 삼가야겠습니다. 비구름이 모두 빠져나간 뒤에는 휴일인 내일 낮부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오랜만에 쾌청한 날씨를 보이겠지만 기온은 급격히 떨어지며 찬 공기가 밀려올 전망입니다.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13도, 청주 14도, 대전 13도, 낮 최고기온은 서울 19도, 청주 21도, 광주 21도, 부산 22도로 예상됩니다. 오늘보다 낮 기온이 4에서 5도가량 낮아지면서 체감상 한층 더 쌀쌀하겠습니다. 또한 강원 산지에는 새벽부터 짙은 안개가 끼겠고 제주도는 오전부터 오후 사이 5에서 20mm의 비가 간헐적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주초인 월요일 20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6도까지 떨어지며 오늘보다 약 10도 가까이 급강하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일부 강원 산간에는 올가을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면서 감기 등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초반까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지며 본격적인 가을 추위가 찾아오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영동 지역은 다음 주 내내 비가 자주 내릴 가능성이 있어 농작물 관리와 야외 활동 계획에 유의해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전국적으로 비구름이 대부분 물러나면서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비가 그친 뒤 북서쪽에서 찬 대륙 고기압이 빠르게 확장하면서 공기가 한층 차가워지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아지겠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강원 산간 지역은 새벽 사이 복사냉각이 강하게 일어나 아침 기온이 5도 안팎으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일부 고지대에서는 영하권에 가까운 기온을 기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지역은 두꺼운 외투가 필요한 수준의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낮 동안에도 찬바람이 불어 평년보다 3에서 5도 낮은 기온을 보이며 전국 대부분 지역이 20도 안팎에 머물며 가을 끝자락의 군기를 느끼게 될 전망입니다. 월요일 20일 아침에는 서울 6도, 춘천 4도, 대전 7도, 전주 8도, 대구 9도 등 한파에 가까운 아침 추위가 찾아오겠고 낮에도 17에서 19도에 머물며 선선한 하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온 변화폭이 큰 만큼 면역력 저하로 인한 감기와 호흡기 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기상청은 월요일 새벽 강원 산간엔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다면서 특히 해발 1000m 이상 지역에서는 도로 결빙이 시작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산간도로 운행 차량은 월동 장비 점검이 필요합니다. 화요일 이후에도 전국은 대체로 맑았지만 동해안을 중심으로 구름이 자주 끼고 비가 오락가락할 전망입니다. 이는 동해상에서 불어오는 동풍의 영향 때문으로 강원 영동과 경북 해안 지역은 주중 방복까지 잦은 비 소식이 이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바다의 날씨도 불안정하겠습니다. 동해상과 남해상에는 바람이 시속 40에서 60km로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4m까지 높게 일어날 전망이라 어선이나 해상활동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대기 중의 미세먼지 농도는 북서쪽의 풍이 지속적으로 불어와 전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으며 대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새벽과 아침에는 일시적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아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 주말과 다음 주 초에는 하늘은 맑지만 공기는 차갑습니다. 가을이 겨울로 넘어가는 문턱에서 옷차림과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초반까지는 찬 공기의 영향으로 아침 저녁 기온이 크게 떨어지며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기록하겠습니다. 특히 월요일과 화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한 자릿수 기온을 보이겠고 강원 산간은 첫눈, 중부 내륙에는 서리와 얼음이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후 수요일 22일부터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낮 기온이 조금씩 오르겠지만 여전히 공기는 차갑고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전에는 쌀쌀하고 낮에는 선선한 전형적인 가을 후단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은 주중 밤부터 맑은 날씨가 지속되며 한동안 비 소식은 없습니다. 다만 아침 기온은 7에서 9도, 낮 기온은 18에서 20도 수준으로 예년 이맘때보다 다소 낮은 편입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을 계속 받아 목요일까지 산발적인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비는 양이 많진 않지만 간헐적으로 내리고 그치기를 반복해 야외 활동이나 농작물 수확에는 다소 불편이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아가겠습니다. 특히 전남과 경남 지역은 주 후반으로 갈수록 햇살이 강하게 내리끼어 낮에는 포근한 가을 햇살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다만 새벽 시간대에는 복사냉각으로 기온이 빠르게 떨어져 일교차가 12열 13도 이상 벌어질 전망입니다. 제주도는 주 후반에 다시 한 차례 비구름이 접근하겠습니다. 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 새벽 사이 5에서 20mm가량의 비가 예상되며 강한 바람이 동반될 수 있어 항공편 운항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다의 날씨도 요동치겠습니다. 동해상은 월요일까지 4m 안팎의 높은 파도가 이어지고 중반 이후에는 점차 잦아들겠습니다. 남해와 제주 남쪽 해상은 금요일부터 다시 바람이 강해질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는 본격적인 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시기로 기온 변화가 매우 크고 지역별 날씨 차이도 뚜렷하며 옷차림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침 안개가 짙게 끼는 말이 많아 일부 내륙에서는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도 있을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농촌 지역에서는 수확기 농작물 냉해 피해 예방을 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 찬 공기의 세력이 잠시 약해지면서 다음 주 초부터는 조금 더 온화한 가을 날씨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회복일 뿐 10월 말부터는 또 한 차례 강한 한기가 남하해 초겨울 추위가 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 그치고 가을 추위 본격 시작. 내일 오후부터 찬바람 쌩쌩. 오늘 토요일 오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리던 비는 현재 대부분 그치고 비구름은 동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다만 여전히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약하게 산발적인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해안과 경북 내륙, 제주 지역 역시 내일 일요일 아침까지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예상 강수량은 강원 영동 최대 30mm, 경북 동해안 최대 20mm, 남부 내륙과 제주 지역은 5mm 내외로 비교적 많지 않겠지만 비가 내리는 동안 도로가 미끄럽고 시야가 좁아지기 때문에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현재 전남 흑산도와 홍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며 이 지역을 포함한 대부분 해상에서는 초속 15m 안팎의 강한 돌풍과 함께 물결이 최고 3.5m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특히 동해안 해상에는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올 가능성이 있어 해안가 안전사고와 항해, 조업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은 비구름이 완전히 물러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맑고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강원 산지에는 짙은 안개가 끼겠고 제주도는 아침부터 오후 사이 5에서 20mm의 비가 간간이 내릴 전망입니다.
기온은 비가 그친 뒤 빠르게 떨어지며 가을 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13도, 낮 기온은 19도, 청주 21도, 광주 21도, 부산은 22도에 머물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가 더 낮아질 텐데요. 월요일 21일 아침 서울의 기온은 6도까지 뚝 떨어져 오늘보다 약 10도 가까이 낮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이번 기온 하강은 이번 가을 들어 가장 큰 폭의 냉각 현상으로 월요일 출근길은 두꺼운 외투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강원 산간 지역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어 겨울로 향하는 계절의 문턱을 실감하게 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짧은 시간 안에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만큼 난방 점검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며 특히 노약자나 어린이, 야외활동 계획이 있는 분들은 보온 대책을 철저히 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다음 주 중반까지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연이어 내려오면서 전국적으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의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고 중부 내륙과 강원 산지, 일부 남부 내륙은 서리가 내리거나 물이 어는 곳도 생길 수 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은 월요일 아침 6도, 화요일엔 5도 안팎까지 떨어져 늦가을이 아닌 초겨울 수준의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강원도 대관령과 철원 지역은 영하권으로 내려가 올가을 첫 얼음이 오는 곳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낮 동안에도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2, 4도 정도 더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얇은 옷차림으로 외출했다간 금세 한기에 떨 정도로 따뜻한 겉옷과 목도리, 장갑 등 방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추위는 단기간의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본격적인 가을에서 초겨울로의 기온 전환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수확철 농작물 관리에도 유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기온 하락으로 인해 벼와 과수류의 냉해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농가에서는 수확 시기를 조정하거나 보온 조치를 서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다의 상황도 녹록치 않습니다. 동해상과 남해상에는 풍랑특보가 추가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고 월요일까지 물결이 최고 4m 이상으로 높게 일겠고 동해안 일대에는 너울성 파도로 인한 해안가 침수 위험도 예상됩니다. 해안도로와 방파제 접근을 자제하고 어선과 낚싯배의 출항은 가능한 한 미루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이번 주 중반, 수 목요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지만 공기가 한층 건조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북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으며 산불 발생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난방기기 사용이 늘어나는 만큼 화재 예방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 후반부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다시 한번 비 소식이 있습니다. 특히 금요일쯤 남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주말 동안 전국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비는 가을비라기보다는 찬 공기와 부딪히며 만들어지는 초겨울성 비구름대로 비가 내리는 동안 다시 한번 기온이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월요일부터 기온 급강하, 일부 내륙은 영하권, 강원 산간 첫눈, 수도권 아침 기온 5도 안팎, 해상 풍랑 높은 너울 주의, 수확기 냉해 대비 필요, 중반 이후 맑고 건조, 화재 위험 증가, 주 후반 다시 비 예보. 짧았던 가을의 끝자락에서 겨울의 기운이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말 남은 시간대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비간 뒤에 청명한 하늘을 즐기며 다가오는 찬바람에 대비해 집안 난방 점검과 옷차림 준비를 미리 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처럼 이번 주는 계절의 경계가 확실히 드러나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낮에는 선선하고 아침 저녁으로만 쌀쌀했지만 이제는 하루 종일 찬 기온이 감돌며 본격적인 늦가을, 초겨울로 접어드는 시기가 됩니다. 기온 변화뿐만 아니라 대기 흐름도 바뀌면서 날씨의 성격이 달라질 전망입니다. 북서쪽에서 건조하고 차가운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돼 하늘은 맑지만 바람이 강하고 공기가 매우 건조한 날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산불이나 들불, 그리고 난방기기 사용으로 인한 화재 위험이 크게 높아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기온이 갑자기 떨어지면 인체의 면역력도 급격히 떨어질 수 있다며 감기나 기관지염 같은 호흡기 질환에 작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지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특히 노약자나 어린이, 심혈관 질환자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반드시 목과 손, 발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추워지는 날씨에 따라 난방기기의 사용량이 급증할 것으로 보여 전기나 가스 안전 점검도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전열기 주변에 인화성 물질을 두지 말고 가스보일러 배기구 막힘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미리 점검이 최고의 예방책입니다.
도시 지역에서는 맑은 하늘 때문에 일교차가 크지만 대기 정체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월요일 오전을 중심으로 수도권과 충청권에서 공기질이 다소 나빠질 수 있으니 호흡기 질환자는 외출을 자제하거나 마스크 착용을 권장해야 합니다. 이번 주 후반부로 갈수록 날씨는 점점 더 겨울로 향합니다. 금요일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서쪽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전국으로 확대, 비가 그친 뒤에는 다시 한번 더 한층 강한 한기가 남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주말에는 서울 아침 기온이 3도, 일부 내륙은 영하 안팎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추위가 가을의 끝을 알리는 신호탄이라며 짧은 가을이 지나가고 10월 말부터는 사실상 초겨울로 접어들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즉, 다음 주 주말이면 첫 서리와 얼음 소식이 전국 곳곳에서 들릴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결국 이번 주는 비로 시작해 찬바람으로 끝나는 주, 가을의 문을 닫고 겨울의 초입을 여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하늘은 더욱 높고 맑아지겠지만 그만큼 공기는 차가워집니다. 비 갠 뒤의 청명한 속에서 깊어지는 계절의 냉기를 느끼며 우리 모두 한층 따뜻한 마음과 준비된 일상으로 다가오는 겨울을 맞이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은 지역별 세부 예보와 함께 다가오는 한 주의 날씨 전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수정 및 향상된 문장 정리본. 강풍과 풍랑특보는 당분간 계속 유지되거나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 모든 변화를 주도하는 것은 바로 시베리아 고기압의 강한 공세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북쪽에서 매우 강력한 고기압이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음 주 우리나라 날씨를 좌우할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겠습니다. 현재 중심기압은 1049 헥토파스칼에 달하는데 참고로 한겨울에 강력한 고기압이 보통 1050 헥토파스칼 내외임을 감안하면 이 수치는 이미 겨울형 대륙 고기압 수준의 강력한 세력임을 보여줍니다. 저기압이 빠져나간 뒤 방해 요소가 사라지면 이 고기압에서 뿜어져 나오는 차고 무거운 공기가 매우 빠르고 강하게 한반도로 유입될 것입니다. 기상학적 통계에 따르면 중국 동북부에 1045 헥토파스칼 이상의 고기압이 형성되면 약 2, 3일 후 한국에는 본격적인 한파가 찾아옵니다. 이 흐름으로 볼 때 다음 주 초 월요일과 화요일이 이번 냉기의 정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기압과 고기압의 세력 대조. 10월 19일 일요일, 저기압은 동쪽 먼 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중심기압이 992 헥토파스칼까지 떨어졌습니다. 반면 북쪽의 시베리아 고기압은 1048 헥토파스칼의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기압계의 차이는 무려 56 헥토파스칼로 매우 큰 폭의 기압 차이입니다.
다행히 두 시스템의 중심 간 거리가 멀어 등압선, 기압이 같은 지점을 잇는 선이 극단적으로 조밀하진 않지만 여전히 강한 바람이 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동해상에서는 북동풍이 지속적으로 불어와 바다의 습기를 내륙으로 밀어넣으면서 강원 동해안 지역에서는 동풍에 의한 강수가 예상됩니다. 지도상에서는 북한 북부 지역, 특히 백두산 부근에 첫눈 기호가 표시되었습니다. 평균 해발 1300m 이상인 개마고원 지역은 언제나 다른 곳보다 한 발 앞서 겨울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번에도 백두산의 첫눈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10월 20일 월요일, 21일 화요일 날씨 전망. 이 기간 동안 일기도는 크게 변하지 않겠습니다. 저기압은 멀리 물러갔지만 한반도는 여전히 시베리아 고기압의 세력권 안에 완전히 놓여 있습니다. 등압선은 오히려 더 조밀해지며 바람은 여전히 강하게 불겠습니다. 차고 강한 북동풍이 지속되면서 영동지방에는 동풍이 몰고 오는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화요일까지 거의 변함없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일본 남쪽 해상에는 정체전선이 자리 잡고 있어 동해안 지역은 춥고 습한 날씨 패턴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설악산 첫눈 가능성과 주의사항. 고산지대의 첫눈 가능성을 살펴보기 위해 상층대기 기온을 분석해보면 고도 1500m, 850헥토파스칼 부근에서 0도씨 등온선이 중북부 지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는 설악산과 같은 고지에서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특히 습기가 충분히 유입되는 상황이므로 설악산 대청봉 부근, 즉 해발 1708m 부근에는 올가을 첫눈이 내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해발 1000m 이상 지역에 거주하거나 운행하는 분들은 겨울용 타이어 교체 등 결빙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산간도로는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며 미끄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중기예보, 영동지방 동풍 강수, 언제까지? 영동지역 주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이 지루한 비가 언제 끝날까 일 텐데요. 기상청 중기예보에 따르면 바다의 습한 공기가 태백산맥을 타고 올라가면서 생기는 동풍성 강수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예보도상으로는 24일 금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고 25일 토요일에서야 비로소 맑은 하늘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그 외 내륙 지역은 대체로 맑고 건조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낮 기온이 크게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결론 및 전국 날씨 요약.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이번 주말 이후 비 소식이 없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하늘이 맑고 공기가 청명한 날씨가 이어질 것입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하늘은 높고 푸르며 진정한 가을의 정취, 즉 천고마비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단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와 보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옷차림으로 일교차에 대비하시길 권합니다. 이상으로 날씨 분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